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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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gasps> 뭐야 이 쉔. 나 진짜 설레 이러면? 이 자식 뭐 현란한 척은 다 하지만 다 맞죠 스킬?
적을 처치.
휴! 죽을 뻔. 야소 조금 속상할 거야 이렇게 되면. 나 가. 에코 제정신이 아니지 저거 그냥. 미드가 없는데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렌도 잡았다 이거.
더블
Good! 야, 근데 애쉬 야무졌다.
더블 킬.
이렇게 아이고 바론 아쉽군요. 그래 다 잡았으면 됐지. 이거 에고빅 한번 그 의첸 잘못했다가 죽으면은 대형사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무리했다 이거.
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 출현.
Good! 어때 내 미끼? 나 거의 세체 미끼였다. 뒤에 서있어. 이럴 줄 알았지. 어? 뻔해 뻔해 다 가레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피통이 너무 많아. 으! 잡아줘!
당했습니다.
아니 하나밖에 못 잡았다고? 이게 말이야 방구야. 무서워라. 이렇게 살 떨릴 수가.
Double kill.
Good!
제압되었습니다.
봤어 내 알이?
야,
아, 근데 쉔이랑 비에고가 너무 잘해줬다. 너가 그렇게 아칼리 고수야? 스킨도 그런 멋있는 거 끼고
도망갈 수 없을 거야.
이렇게 하면 Q를 안 맞죠? 비틀어서 딱 쏴버리기. 너무 당황했어? 지금 다 보였어. 그냥 아칼리 당황한 거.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내 첫 W에 당황했구나 너. 이제 백 무빙 예측해서 사슬 맞추고 이 Q평. 어? 맞으러 온 거야? 앨리스가 왔구나. 오케이, 일부러 거리 줬어 내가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
<laughs> 쿠키로 살았다. 바로 내가 만든 쿠키.
중입니다.
있어라. 오케이. 너 그럼 그동안 뭐 못하잖아. 너가 뭘 할 수 있지? 아칼리? Q나 맞아.
확실한가요?
난 약간 우리 정글들이 저렇게 상대 정글 위치 파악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하더라. 난 감도 안 잡히는데. 약간 그 박치기 공룡이 난 거 같아. 박치기 이 자식아, 약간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는 편인 것 같아 나는. 잡자.
나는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 리신아, 재지 말고 빼지 그냥.
용의 시대는 끝났어.
아이고 아쉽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하지만 나 박치기 공룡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
더블 킬.
박치기다 이 자식아. <laughs>
전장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오잉? 오잉?
가지고 판단할 수
오잉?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아칼리, 너 진짜 잘하는구나. 겠냐고, 어?
내가 거짓말을
<laughs> 대박이잖아.
다음은 어딘가요? 전형적인 속임수.
이지를 어디로 갈 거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컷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비전은 좀 예측하기 쉽긴 해. 타이밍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애들이 쓰는 게.
네.
그 촥촥 두 번 날리는 거 있잖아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이제 딜 되게 열심히 하는데?
전장의 화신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침착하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? 왜 안 빼?
전설의 출현.
아싸 서렌.
승리.
GG. 까마귀 르블랑이요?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약간 그 날에 따라 다르거든요. 뭔가 이 스킨 꼈는데 그 판 되게 잘 풀렸다. 그럼 그 스킨만 껴요. 근데 뭔가 하다가 안 풀렸다 한 판. 그럼 다른 스킨. IG가 소리가 깔끔해서 되게 좋아. 근데 까마귀도 좀 깔끔해서 둘 다 굉장히 선호하는 스킨입니다. 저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세체 미끼 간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호!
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.
우리 서로 안전 파밍하는 거야, 스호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느 정도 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문도 역시 단단하긴 하구만.
와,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 이렇게 세?
포탑이 파괴.
그렇게 죽고도 정신을 못 차리다니.
침착하라고 소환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뚜벅이 했으면 죽어야겠지?
사원.
나도 도와줘라서 베인아. 고맙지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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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내 분신 또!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브랜드 상대할 때 이게 참 싫어. 내 분신이 얘 이거에 튕겨 맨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에 몇 번을 죽은 건지 모르겠어. 참 억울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야, 보여주는 거냐? 밀리오야, 넥서스를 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밀리오 살짝 서포 감수성이었다. 원딜을 지키기 위해 넥서스는 치지 않는 굉장한 서포 감수성이거든요.
참,
잠깐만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.
간다! 간다! 이 몸 등장! GG요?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나 요즘 이렇게 끝내는 게임이 왜 이렇게 많지? 이번에도 이러네? 아유, 재밌었습니다. 렉사이 줘야지.